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김용범 대통령 정책실장이 합의가 안 되면 서명을 안 할 수도 있다. 그리고 한미 관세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졌다고 실토했는데요. 실토입니다. 사실상의 고백이고 이제 와가지고 말이죠. 한미 관세 협상 사실상 우리 힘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제 고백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정말 황당한 것이 우리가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펀드 투자 형식으로. 그런데 이제 수출입은행이라든지 산업은행 쪽에서 우리나라가 일 년에 조달할 수 있는 금액이 이백억 내지 삼백억 달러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가 삼천오백억 달러를 어떻게 우리가 조달해서 어떻게 투자를 하겠다는 겁니까? 이건 처음부터 얘기가 안 되는 거였거든요. 얘기가 안 되는 걸 한다고 한 자체가 잘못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완전히 빡친 거 아닙니까? 한 달 전에 얘기한 것과 너무 다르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를 했던 거예요. 일본이 오천오백억 달러를 한다 그러니까 그냥 삼천오백억 달러 이렇게 얘기한 건데, 거기서 또 우리 기업에 천오백억 달러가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어, 엘엔지 사오는 거 또 천억 달러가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육천억 달러가 됐거든요. 육천억 달러는 구백조입니다. 우리나라 예산보다도 이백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외환 보유가 사천억 달러가 조금 넘습니다. 그런데 삼천오백억 달러를 조달하겠다? 처음부터 할 수 없는 것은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차라리 관세를 두드려 맞는 한이 있더라도 관세를 조주, 조정해 가지고서 조율해 가지고서 좀 낮추고, 그 다음에 뭐 십오 퍼센트가 안 되면 십칠, 팔 퍼센트 이 정도 내는 한이 있더라도 삼천오백억 달러를 약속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문제가 생긴 겁니다. 여러분, 강신업 티비에서 특별히 여러분께 제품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알부민 제품인데요. 알부민 좋은 건 여러분 다 아시죠? 이번에 특허 원료를 세 종이나 함유한 이공구공 울트라 맥스 제품입니다. 이거는 남재현 원장이 직접 개발해서 배합까지 한 제품인데요. 일단 간과 심장의 기능을 향상시켜 주고요. 그리고 혈액 공급, 단백질 공급에 도움이 됩니다. 삼투압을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신체 회복, 그리고 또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기력을 올려드리고 활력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피로를 싹 없애드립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제품이 내가 듣긴 했는데 부담스러워서 아직 접근하지 못하신 분 있죠? 자, 이번 기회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강신업 티비에서 처음으로 이 알부민 제품을 선보이면서 강신업 티비 특가로 말이죠. 남재현 원장님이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또 혜택을 주셨어요. 그래서 두 박스를 사면 한 박스를 공짜로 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밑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주문만 하시면 바로 여러분들의 댁으로 배달해 드립니다. 배달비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 좋은 기회니까 특히 강신업 티비에서 새로 여러분께 처음으로 이 알부민 제품 선보이는 거니까요. 이번 기회에 한번 시작하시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한번 먹어보는 것이 백 번 얘기 듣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알부민 제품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기력, 활력 챙기시고 아 그리고 멋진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 강신업티비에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관세 협상이 타결이 안 되는 이유는 아 지금 뭐 자동차니 또 소고기니 쌀이니 뭐 이런 것들도 다 하나하나 이제 문제가 되고 반도체니 의약품이니 아 이런 것도 다 하나하나 문제가 되는 것도 맞지만 가장 큰 걸림돌은 삼천오백억 달러 여기서 생긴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김용범 아, 한미 관세 협상 교착 상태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냐? 합의가 안 되면 서명 안 할 수도 있다고 말했는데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이 방송기자 클럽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후속 논의가 난항을 겪고 있다. 왜 그런 거냐? 설명해달라 라고 하니까 협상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서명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 왜 그런 거냐? 관세 협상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대미투자 펀드 삼천오백억 달러를 어떻게 조달 운영하느냐가 먼저 중요하다는 걸 미국에 이해시키고 있는 중이다. 지금 상태로는 합의문에 서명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일 년에 조달할 수 있는 우리 수출입은행이나 산업은행 쪽에서 조달할 수 있는 금액이 이백억 내지 삼백억 달러를 넘기가 어렵다. 그러면 처음부터 불가능한 걸 한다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했냐. 지금 이게 협상이 제대로 안 되면 마스가, 우리가 조선업에 투자하기로 했던 천오백억 달러 이것도 시작되기 어렵다. 그러니까 마스가를 가지고 사실은 하나의 콜을 걸어가지고 마스가가 이제 미국 측에서 굉장히 긴급하고 그리고 필요한 거니까 아마 다른 거를 갖다가 조금 이렇게 조율을 하려고 하는 모양인데 미국 측에서는 약속이 틀리다고 말하는 거예요. 왜 삼천오백 달러를 큰 틀에서 저번에 합의할 때 그걸 갖다 투자하겠다고 말했냐 이거야. 그러면 삼천오백 달러는 우리가 도저히 조달할 수 없는 금액이다. 이걸 얘기를 하고 예를 들어서 일본이 오천오백 달러면 지디피라든가 나라의 경제 규모라든가 그런 걸로 봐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천억 달러밖에 안 된다. 근데 이천억 달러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무기 구매해 오는 거라든지 내지는 또 우리가 미국에 공장 짓는 거라든지 이렇게 해서 이천억 달러를 우리가 미국에 투자하는 것을 하겠다. 그러니까 펀드만 삼천오백억이 아니라 사실은 기업의 대미 투자, 그리고 또 어, 에너지 사오는 거, 또 무기 사오는 거 이런 걸 다 해서 이천억 달러 정도 아니면 이천오백억 달러 정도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의 어떤 아, 지금 경제 규모라든지 우리의 나라의 어떤 재정 상태라든지 아, 지디피 규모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혀 아, 인식하지 못한 채 아니면 그걸 갖다 알면서도 뻥 튀겨가지고 말이죠. 우리가 마치 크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선물을 주는 것처럼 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도대체 왜 이재명 정권은 아, 트럼프가 하자는 대로 그냥 끌려갔는가, 왜 선물을 크게 줄 것처럼 뻥을 쳤는가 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이 뻥을 친 거는 결국은 이재명이 트럼프한테 아부하는 과정에서 나왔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 미국에서 말이죠. 계속해서 이재명을 갖다가 압박해 오고 더군다나 이재명 정권에 대한 정통성을 문제 삼고 있단 말이죠. 또 미국의 마가 그룹은 계속해서 이재명에 대한 그야말로 후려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에서 이재명은 빠르게 미국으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책봉을 받을 필요가 있는 그런 상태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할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우리 어떤 상태를 갖다 제대로 인식해 가지고서 그걸 갖다 미국에 설명하지 못하고 그냥 미국이 하자는 대로 일본하고 비교해 가지고 이 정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완전히 지금 파탄 난 거죠. 사실은 말이죠. 인도라든지 또 브라질이라든지 이런 데는 지금 관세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오십 퍼센트를 두드려 맞으면서도 사실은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 응하지 않은 거거든요. 물론 거기에는 정치적 이유도 있지만 인도 같은 데는 꼭 정치적 이유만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가 얘기하는 것을 지금 수용할, accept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능력이 안 되는데 그걸 해주겠다고 하는 그 자체가 바로 사기인 거죠. 그런데 쉽게 말하면 이재명은 그때그때 임기응변식으로 모든 것을 넘겨버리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위기를 갖다가 트럼프의 말을 수용하는 것을 넘기고 나서 다음에 가서 바꾸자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건데 그건 미국식을 이해하지 못한 거죠. 미국 사람들은 한번 딱 못을 박으면 그 신뢰 위에서 다른 데로 나가는 거지, 거기에서 기반해서 다른 데로 진전을 하는 거지 앞에 걸 갖다가 X 쳐버리고서 다시 새롭게 만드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란 말이야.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느냐, 일단 던져놓고 나서 말이죠. 그 다음에 그게 아니면 요걸로 이렇게 대체를 생각해요. 대체를 생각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보완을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계약서도 미국 사람들의 방식은 보완이야. 근데 우리는 저번 거 찢어버리고 새로 쓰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지금 fact sheet. Fact sheet라는 게 뭐냐면 공동 합의문을 말하거든요. 합의문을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이었던 거예요. 근데 합의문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그 전에 말했던 것이 대충 그냥 러프하게 얘기했던 것이 이제는 발목을 잡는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 외교의 참사라고 봐야 되는 거죠. 아, 지금 사실상 교착 상태라고 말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파탄 난 거야. 아, 지금 삼천오백억 달러에 대해서 구체적인 협상을 위해서 실무단이 뭐 들어갔다. 뭐 실무단이 지금 협상 중이다. 이런 말도 나와요. 또 실무단이 뭐 또 협상을 일 차 협상을 끝냈다. 이런 말도 나오는데, 그러나 지금 정책실장, 김용범 정책실장이 여기에 사령탑인데 일종의 여기서 얘기하는 걸 보면은 아, 이거는 교착 상태고 사실상 파토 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이 파토난 이유가 뭐냐? 이거는 이재명 탓이다. 트럼프 탓이 아니다. 트럼프는 던져놓은 거거든요. 던져놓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에 이렇게 던지고 한국에 이렇게 던지고 인도에 이렇게 던지고, 예를 들어서 각 나라에 던져놨을 때 그 나라가 이걸 받을 거냐 안 받을 거냐는 것은 자기 나라의 경제 규모라든가 모든 것들을 갖다 설명을 하면서 우리가 지금 미국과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결국 문제는 뭐냐면 무역 흑자가 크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미국에서 문제 삼는 게 우리나라가 약 아, 오백억 달러 이상을 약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뭐 한 오백조 정도 되니까 아, 그 정도 정도를 우리가 이제 벌어옵니다. 오백조에서 육백조 정도를 미국에서 좀 벌었어요. 물론 그전에는 그렇지 않고 요새 최근에 와가지고 좀 많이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역 이제 그 어, 불균형 이걸 갖다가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미국에서 벌어온 그 돈 있잖아요. 그 돈의 상당수를 갖다가 다시 미국에 돌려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국에 돌려주면 돼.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관세를 지금 영, 지금 영 퍼센트 했잖아요. 한미 에프티에이에서 영 퍼센트였는데 이걸 십오 퍼센트로 올리면 그러면 계산을 해봐. 지금 버는 거에 반밖에 못 벌을 거 아니에요. 반도 못 벌지도 몰라. 그러면 십오 퍼센트는 받아들여주고 그러면 이제 무역 흑자가 우리가 대미 무역 흑자가 반으로 줄어든다라고 칩시다. 그럼 그 정도를 갖다가 우리가 투자하는 형식이 맞는 거 아니겠어요? 오히려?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이걸 십오 퍼센트로 하는 대신에 우리가 미국에서 벌어온, 어, 돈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많이 갖다가 미국에다 박는다? 이건 아니죠. 예를 들어서 구백조를 박는다면 우리가 미국에서, 아, 대미 흑자를 통해서 벌어오는 돈 이거보다 두 배를 갖다 박는 건데 사실상 이거는 십오 퍼센트 올리는 걸 생각하면 쉬운 일이 아니죠. 더군다나 우리가 한 번에 낼 수 있는 돈은 아까 이 정책실장이 얘기하는 것이 지금 수출입은행이나 산업은행이랑을 통해서 우리가 조달할 수 있는 돈이 이백억 내지 삼백억밖에 안 되는데 그 달러밖에 안 되는데, 어? 아, 그걸, 그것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삼천오백억 달러를 만듭니까? 이건 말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정부가 도대체 그 돈을 마련할 수가 없어요. 처음부터 그 얘기가 나왔던 거예요. 그 돈을 어떻게 만들 거냐. 근데 만들 수 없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보증을 쓰느니 대출을 하느니 뭐 그래가지고 아니 대출도 그것밖에 안 되는데 무슨 수로 만든다는 거야. 이거는 끝난 거예요. 협상이 될 수가 없는 거야. 그 교착 상태가 아니라 파토난 거거든요. 그러면 그냥 차라리 있잖아요. 이십오 퍼센트를 두드려 맞는 게 나아. 근데 이십오 퍼센트하고 십오 퍼센트 사이에서 우리가 그냥 예를 들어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로 해주십시오라고 해서 하는 게 나은데 그랬을 때 문제는 뭐냐면 자동차 같은 것은 일본은 십오 퍼센트 됐는데 우리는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가 되면 상대적으로 불리해서 우리가 굉장히 불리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할 수 없어요. 미국에 가서 이제 투자를 더 늘려야 되는데 거기서 더 많은 생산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도 현대차 직원은 하나도 문제가 없었어요. 그 지금 하청업체에서 배터리 공장 짓는 그 사람들이 문제가 된 거지 현대차 직원은 일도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러면은 도대체가 뭐 우리나라에서 나가가지고서 비자 확실히 받아가지고서 가면 되니까 큰 문제 없어요. 오히려, 어, 현지의 투자를 갖다가 지금 이 사태 때문에 뭐 미국을 어떻게 믿고 투자하느냐 그럴 게 아니고 미국은 법을 집행한 거에 불과한 거니까 우리가 더 많이 해외로 나가서 투자를 해가지고 거기서 생산할 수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이 관세를 갖다가 좀 돌파해야 된다. 그러니까 돈으로 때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관세로 해결하고 또 관세로 그럼 우리나라에서 만들어가지고 파는 게 어려운 거니까 그만큼은 다시 해외에 더 투자를 해가지고 미국에 생-, 현지 생산을 늘리고 아, 이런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 티비에서 말이죠. 여러분 또 아, 쇼핑몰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쇼핑몰 중에서 여러 가지 좋은 상품이 있는데 보니까 여기 알부민 상품도 굉장히 인기 있는 상품이더라고요. 남재현 원장이 아 배합해가지고 새롭게 또 이렇게 선보이는, 근데 또 이걸 갖다가 아주 강신업 티비에서 특가로 제공하니까요. 여기 대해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신업 티비입니다.